안녕하세요. 그때 그 날씨 차연입니다. 태풍 풍엉 때문에 발생했던 거대한 수증기 구름이 한반도를 지나면서 어제 전국적으로 많은 비를 뿌렸습니다. 오늘부터는 다시 청명한 가을 날씨 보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당분간 비 소식도 없어 나들이 다니기 좋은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주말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요. 지금부터 나들이 계획 세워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때 그 날씨는 1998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먼저 날씨부터 짚어볼게요. 네, 시집 한 권 읽을까? 가장 먼저 구름 사진이 눈에 들어옵니다. 전국이 약하게 구름이 덮여 있는 상태인데요. 이 정도면 파란 하늘에 구름이 조금 지나는 정도로 맑고 푸른 가을 하늘을 보기에는 큰 무리는 없었습니다. 맑고 일교차가 큰 전형적인 가을 날씨였는데요. 옆에 생활지수를 살펴보시면 외출과 운동지수가 90에 육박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당분간 비 소식 없는 것까지 날씨가 요즘과 많이 닮아있네요. 다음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네, 울릉도 동남쪽으로 100길 따라 200리를 가야 하는 섬 어딘지 아시죠? 바로 독도인데요. 이 독도가 지정학적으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유는 바로 어족 자원이 많은 동해 대화태 어장이 가깝기 때문입니다. 이 대화태 어장을 비롯한 동해 어족자원 문제 때문에 한국과 일본 두 나라의 신경전이 정말 대단했었는데요. 갈등이 계속되자 한일 어업 협상을 벌여 여기 지도에 보이는 대로 최종적으로 경계선을 정하게 됩니다. 이와 함께 어족자원 보호 차원에서 무한정으로 늘어나는 어획량을 줄이는 데에도 합의를 했는데요. 이 취지는 좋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었습니다. 우리 독도의 주변 바다가 중간 수역으로 설정되면서 독도 영유권에 대한 국제적 분쟁 문제 소지를 남겨두었다는 건데요. 지금도 잊을만 하면 들려오는 일본의 독도 망언. 하루빨리 해결책이 필요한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다음 기사 살펴보겠습니다. 네, 살아있는 화석 실러캔스, 인도네시아에서도 발견. 네, 인류의 진화 과정에 있어서 물고기는 정말 중요한 식량 자원으로 지금까지 사랑받고 있는데요. 방금 전에 보신 한 일간의 갈등도 궁극적으로 보면 바로 이 물고기를 확보하기 위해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이 물고기의 조상이라고 불리며 아직까지 지구상에서 살고 있는 물고기가 있는데요. 바로 실러캔스라는 물고기입니다. 실러캔스는 물고기의 조상격으로 그동안은 아프리카 마다가스카르 섬 인근에서만 발견되는 것으로 알고 있었는데요. 인도네시아에서도 이 실러캔스가 발견되었다는 소식을 기사에서 전하고 있습니다. 이 실러캔스는 다 자라면 몸 길이가 무려 2m에 달하고요. 무게가 120kg까지 자란다고 하는데요. 수명은 100년 정도로 굉장히 길지만 남아있는 개체가 많지 않아 현재는 멸종위기 1급이라고 합니다.
고생대 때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다고 하는데 정말 경이롭네요. 다음 소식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제 세계적인 영화 축제로 자리 잡은 부산국제영화제에 대한 소식인데요. 1996년 처음 시작된 부산국제영화제는 해마다 가을에 열리면서 여러 나라의 다양한 작품을 초청해 상영을 하는데요. 와, 이 사진 속에 꽉꽉 들어찬 인파 보이시나요? 이 기간에는 영화제가 열리는 곳곳에서 배우들을 만날 수도 있다고 하네요. 올해 부산국제영화제는 다음 달 2일부터 시작이 된다고 합니다. 운치 있는 가을밤을 영화와 함께 보내보시는 것도 특별한 추억이 될 것 같은데요. 주요 영화는 예매하지 않으면 관람하기 어렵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그때 그 날씨였습니다.